직장을 옮겨가지고 이제 그때는 아디다스에서 일했었거든요. 아디다스에서도 이제 31살 되니까 아 형님 이제 내년 되시면 아이스크림 배스킨라빈스 가서 다 골라 드실 수 있겠네요. 하하하하 막 이런 것도 하는데, 그럼 당연하지. 빨리 한 살 더 먹고 싶다. 다 먹고도 모자라갖고 나 한 몇 개 더 먹어야 되거든. 이래갖고 스스로 달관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막 그렇게 놀리던 친구들이 그러다가 이제 저 뭐야 <clears throat> 94년 개띠입니다. 사실 청랑이랑 동족이죠. 어허 이런. 앞으로 저 요 청랑을 지칭하는 인칭 대명사 자제하도록 해야 되겠네요. <laughs> 본인들도 30쯤에 똑같이 맞이할 겁니다. 네, 바로 그겁니다. 그리고 어차피 그렇게 해봤자 지그들만 손해인 게 이제 그거 하고 나서 이제 새해 맞이해서 회식을 하러 갔거든요. 그때 이제 여자애들은 빠지고 남자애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 직원들끼리 모여서 한 대여섯 명 회식을 하러 갔었는데, 뭐 남자들 그 1차 하고 뭐 2차 가는데 뻔하지 않습니까? 당구장, 노래방, 볼링장 뭐 이렇게 세 개였는데, 마침 이제 가는 길에 새해 맞이 뭐 이벤트 뭐 볼링장 해가지고 뭐 한 게임비 뭐 이벤트 뭐 이런 해가지고 아무튼 볼링을 치러 갔었어요. 1차 먹고 남자애들끼리 5명이서 매니저, 부매니저 이렇게 조금 다 해가지고 말이죠. 그렇게 하고 갔다가 이제 볼링, 저는 일부러 밑밥을 깔았었어요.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때 2번 쳐봤거든요. 볼링을 살면서. 전 볼링 말고 다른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그 볼링을 칠 시간이 없었어요. 친구들이랑 어울려가지고. 그래갖고 살면서 볼링을 2번 쳤다고, 나 잘 못 친다고 2번밖에 못 쳐서 그렇게 하고 밑밥을 깔아놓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개인전 형식으로 이렇게 붙었는데, 2번 쳤는데 제가 한 160 정도 쳤었거든요. 150인가 160인가. 그 친구들 90인가 80 치더라고요. 그리고 한마디 날려줬습니다. 반가워. 30살 아재야. 아, 31살 아재야. 배스킨라빈스 31개 다 먹어봐. 그러면 이렇게 볼링 잘 칠 수 있을지도 모르지. 하하하. 요렇게 한마디를 날려줬던 그런 해피한 사이다한 추억이 기억나는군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저도 이제 나이 쪽으로는 신경을 별로 안 쓰고 있습니다. 진짜로 신경이 안 쓰이기도 하고요, 실제로. 어차피 나이는 정말로 이제 그 말이 와닿는 그 시즌이 왔어요. 예전에는 저도 20대 때 몰랐거든요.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, 진짜 노래 가사인 줄 알았는데 직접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네요. 젊으면 뭐 해, 볼링도 못 치는 것들이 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 껄껄 개사이다 핵사이다 껄껄껄껄.